메리지 코스 2기 적극 추천합니다. 가슴 뭉클한 부부의 사랑이 여기에 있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신청하이소.
부광교회 성도님들 행복한 가정생활을 원하신다면
건강한 가정 세우기 실천 지침서인 메리지 코스 2기 과정에 꼭 등록해 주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해야 할 이야기가 많으신 부부들과 또 앞으로 해나가야 할 이야기가 많은 부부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정말 메리지 코스를 통해서 많은 관점들이 하나님 안에서 거할 수 있도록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메리지 코스 2기
강력 추천합니다.
메리지 코스는 부부가 건강한 대화법을 7주간 배우면서 부부 사이는 더 좋아집니다. 평소에 대화가 없는 부부라도 시작해보세요. 토크 영상과 게스트 저널이 부부 대화를 도와줍니다.
부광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공동체 예배로 2시 15분부터 각 지정 장소에서 드립니다. 기쁘게 참석하셔서 귀한 은혜와 나눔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은 선교 주간입니다. 우리 교회의 전 성도는 기도와 물질로 선교에 동참하는 선교 회원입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는 9월 대륙별 선교 기도회로 아시아 2-2 대륙을 위해 기도합니다. 기쁘게 참석하셔서 하나님의 선교에 귀한 동역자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도님들을 건강한 교회 일꾼들로 세워가기 위한 교회를 웃게 하는 중직자 훈련이 지난 금요일부터 시작하여 8주간 진행됩니다. 중직들께서는 계속해서 기쁘게 참석해 주시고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참석하셔서 큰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중직들께서는 8번의 훈련 중에 6번 이상 현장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육 아카데미 가을 학기가 양육 학교별로 순차적으로 개강합니다. 주보에 속지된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거나 QR코드를 통해 온라인 신청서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 가을 말씀을 배우고 나누고 실천하는 일에 더욱 힘쓰셔서 영적 성장을 이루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66기 정착 확신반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5주차 강의로 이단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함께 말씀을 듣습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66기 정착 확신반 수료자들을 위한 새가족 정착 환영회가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새가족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총회 주일로 지킵니다. 1부부터 3부 예배 시간에는 세례교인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세례교인 헌금은 총회가 진행하는 전도와 선교, 다음 세대 교육과 교회 지원 사역에 귀하게 사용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주보에 삽지된 헌금 봉투를 이용하셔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려는 대구 퀴어 축제 행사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구 지역의 시민 다수가 이를 반대한다는 반대 서명 운동을 진행하고 있사오니 성도님들께서는 반대 서명 위임장 작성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명은 오늘 1부에서 3부 예배 전후와 오후 공동체 예배 때 진행하며 비전센터 1층 로비에서 서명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202호 새가족실로 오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등록 후에는 담임 목사님과 만남의 시간이 있으며 새가족 5주 양육과 함께 우리 교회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이번 주간도 매일 성경 말씀 묵상으로 마음천국, 가정천국, 일터 천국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